긴장 많이 되는데요? 저 이거 하려고 파밍을 그렇게 열심히 했던 건데, 근데 결과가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결과가 좀 좋았으면 좋겠고, 10회 도전에 약간 희망이 보이긴 해요. 10회 도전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10회 도전으로 한 개 나올까 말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회장님이 뽑냐, 제가 뽑냐, 그걸로 되는 거죠. 자, 월아검 10회 오늘 들어갑니다. 아, 10회 전에 철도 한번 가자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인장님 거 한번 가시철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막 실패하면 재물이 돼가지고 너무 죄송스러운데, 이거 진짜. 자, 일단은 뭐 어떻게 보면 맛보기가 되어버렸죠. 가시철도 시청자님 거 일단 먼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터지면 나 마음이 너무 아픈데, 이거 진짜. 아, 차라리 이거 붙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아, 제발 이거 붙자. 이것도 붙자. 그냥 싹 다 붙어버려. 시청자분 거 가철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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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가시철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려요. 선장님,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근데 저는 지금 대리로 한 거 다 됐어요. 제 것도 다 됐고, 지금 게임 2차 무기 전부 다 됐죠. 아, 나 지금 손에서 막 땀나, 막 지금. 아, 보일러 안 켜도 돼. 막 몸이 막 후끈후끈거려. 자, 시작해봐야겠죠? 아, 제발 가자. 어딨어? 빤돌. 자, 이거 뭐였지? 쇠조각 2개, 쇠가루 5개, 오케이. 쇠조각 2개. 재료는 다 들어갔죠? 아, 재료는 다 들어갔습니다. 빤돌 1개, 운모 1개, 쇠조각 2개, 쇠가루 5개. 정확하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저도 오늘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월아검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1트는 먼저 제가 돌아갈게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냐면, 제가 5트, 그리고 회장님이 이제 5트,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자, 일단 제가 먼저 저의 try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1% 갑니다. 아, 안 돼. 너무 짜릿해. 너무 짜릿해. 좋아. 첫 실패. 자, 첫 번째 실패. 어우, 너무 짜릿해, 진짜. 이거지. 이게 도파민이지. Come on. 아직 9트 남았죠? 자, 저희 회장님 거, 회장님 1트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이제 1트 번갈아 가면서 하실 거예요. 번갈아 가면서 하실 거고, 가자. 자, 회장님 거 첫 번째 try. 3, 2, 1. 딸깍. 아! <laughs> 나 미칠 것 같아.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잠깐만. 자, 총 세 번째 try죠. 가자. 한 번 더 가자. 저의 두 번째 try. 월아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뜸들이지 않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딸깍. 아우. <laughs> 안 돼. 아, 이제 안 돼. 더 이상 짜릿해지고 싶지 않아. 짜릿하고 싶지 않아. 나 내 템창에 월화검이 떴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떴으면 좋겠어, 진짜. 들어가겠습니다. 회장님의 두 번째 월화검 try. 자, 3, 2, 너무 짜릿해. 1, 딸깍. 방송인 최초 월화검 빠레가 get 합니다. 와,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와, 야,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내가 오늘 뜬다고 했잖아, 진짜. 뜰 것 같더라고. This is the 빠레 1%의 사나이. 뚫지 못하는 확률은 없습니다. 운이 부족했을 뿐. 야, 월화검. 야, 회장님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또 <laughs> 자, 1%의 확률의 사나이 월화검 get. <laughs> 이야, 축하드립니다. 지금 회장님 손발이 떨릴 텐데 이거 월화검은 제가 이거 다 끝나고 드릴게요. 괜찮죠? 일단 여기 좀 띄워놓고 월화검이 떴다는 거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첫 번째 월화검은 성공했고요. 세 번째. 자, 이제 저의 세 번째 도전인데요. 밤빵이 회장님 1회권을 가져가셔가지고 이번엔 세 번째는 회장님의 그걸로 기회이기 때문에 이거 나오면 회장님 거예요, 이것도. 야, 월화검. 야, <laughs> 와, 월화검? 이게 진짜 크리스마스의 기적인가? 아, 소리 너무 질렀더니 목이 너무 아픈데? 아, 근래에 질렀던 소리 중에 아마 가장 섹시한 소리가 아니었나. 자, 오늘, 아이, 뭐야.
월화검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하, 아이고, 회장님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아이고, 회장님 감사해요. 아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세 번째, 우리 밤빵이 형님, 밤빵이 회장님, 월화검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꿀꺽, 딸깍. 아! 아! <laughs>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자, 월화검을 뽑은 남자가 누구다? 빠레. 그게 접니다. 그게 바로 저예요. 아, 회장님 진짜 뽑아 가시네, 결국에는. 이거 한 번만 껴보고 휘둘러봐도 됩니까? 이야, 정신 나갔어, 그냥 월화검. 한 번만 휘둘러 볼게요. 월화검을 착용하고, 이게 진짜 찐 월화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찐 월화고, 휘둘렀을 때 진짜 월화검의 검기. 야!
지리는데? 야, 이게 월아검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월아검이에요. 클바 월아검 get했죠? 저희 회장님 거 월아검 도전을 다시 해보죠. 와, 나 지금 몸이 막 떨려. 와, 너무 떨려. 대리조합인가요? 아니요. 저도 5번 하고 회장님도 5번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데 회장님 거에서 월아검이 떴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3, 2, 1. 딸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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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자, 다시 제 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월아검을 진짜 이렇게 실제로 보네, 내가. 와. 자, 제 거 그냥 빨리 들어갈게요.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3, 2, 1. 딸깍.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잠깐만. 한 번밖에 안 남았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어떡하지? 회장님 거 두 번째 월아검 try. 이거 총 4번이죠. 4번 try고 두 번째 월아검의 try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딸깍. 아, 머리가 지끈거려. 머리가 너무 지끈거려, 진짜 지금. 야, 이러면 나 이제 한 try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정신 나가겠는데요, 진짜. 개 미친 소식 듣고 왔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혹시 그 소식이 월아검을 만들었다는 소식인가요? 그 소식은 사실입니다. 마지막 저의 try죠. 다섯 번째. 그리고 아홉 번째, 총 아홉 번째 try 중에 저의 마지막 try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월아검 제발 내 거. 띠까. <laughs> 아, 나의 월아검은 갔다. 아, 내 월아검은 갔어. 회장님 마지막 try 가보도록 합시다. 회장님 거 마지막 try. 오늘 총 마지막 try죠. 마지막 월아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딸깍. 일단 오늘 월아검 try는 일단 월아검 하나 나왔고요. 일단 월아검 하나 나왔습니다. 자, 회장님 월아검 100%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상징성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회장님. 지금 월아검 끼고 있는 사람 얼마 없어, 진짜로. 야, 이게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최초 월아검은 아닙니다. 지금 한두 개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대리러쉬 방송으로 컨텐츠 하시죠, 미쳤네. 대리러쉬요? 아마 맡기시는 분 있으면 뭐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오늘 겜 무기도 한 4개 만들었나요? 대리도 한 2개가 들어왔고, 제 거 직접 2개 만들었는데, 일단 겜 무기도 다 만들어졌고요, 100%로. 한 번도 실패 안 하고. 아, 뭐야. 아, 본캐로 받으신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본캐 들고 오시죠. 월아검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 상징성이에요. 바람의 나라의 상징성. 초반 지금 이 구간에서 월화검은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미친 그런 거죠. 이걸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개간지, 그냥 이거 부여성 남에다가 이거 들고 잠수 태워 놓으면 난리 납니다. 진짜로. 난리 나요. 바로 그냥 인싸 되는 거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월아검 인수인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 이제 천풍선 도전 하나 남았는데요. 저희 회장님 거 천풍선 도전이 하나 남았죠. 그걸 위해서 뭘 해야 되냐? 야, 씨, 월아검 미쳤네? 뭔데 이거 월아검. 야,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이게 또 상징성인데, 아, 살짝 아쉽긴 하네. 얘기 또 보니까.